슬라이스도 나고 훅도 나고 이게 구종이 이제 잡혀 있지 않아서 가운데로만 갔으면 좋겠는데 이제 계속 죽더라고요.
음. 아, 약간 오른쪽으로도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조금 일관성이 없는 구질이 좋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코스 세팅을 약간 필드랑 비슷한 상태로 스크린을 해놓은 상태인데 먼저 몸풀기로 여러 개 쳐보면서 실제 구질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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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가볍게 몸 푼다 생각하시고 여러 번 스윙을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음, 한 두 개 정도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은 약간 첫 공은 슬라이스 구질로 났고요. 음, 타점이 안 맞는 샷들도 조금 있고 하나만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관성이 조금 없다고 하셨는데 그럼 주로 나는 구질은 훅보다는 슬라이스 쪽에 좀 가까울까요?
네.
지금 몸풀 때 나온 구질처럼?
근데 이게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것 같긴 한데 그 스크린 게임에서는 그 드로우도 나오고 뭐 슬라이스 나고 훅도 나고 이렇다 보니까 근데 필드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럼 하나의 뭔가 일관된 구질을 갖고자 한다면 어떤 구질을 더 가지고 싶으신가요?
네.
페이드, 드로우 중에서?
네. 드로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드로우성으로 공을 만들고 싶으시고 좋습니다.
네.
일단 데이터를 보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볼 텐데 페이스에 공이 어떤 부분에 맞는지가 나오거든요.
네.
첫 번째로는 일단 이 공이 페이스에 여러 군데에 맞고 있다. 즉 타점이 좀 일관되지 않다라는 게 오늘의 가장 좀 우리가 개선시켜볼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좋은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력이 일 년 정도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스윙의 틀, 전반적인 모양새가 다듬어진 자세가 되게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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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고점이 높아요. 되게 그 스-, 레슨을 계속 배우고 계셨었나요? 받고 계셨었나요?
네, 한 번도 배운 적은 없어요.
아, 독학으로.
네.
아,
친구들한테 배우고 아버지한테 배우고
그럼 평소에 약간 운동신경이 조금 좋으시군요.
그냥 다들 친구들 운동을 좋아해서 이렇게 같이 즐기는 정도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늘 뭔가 우리가 해볼 부분들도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어떤 식으로 레슨을 좀 진행해 볼 거냐면 몸을 일관되게 움직일 수 있으면 이 공이 뭐 왼쪽으로 휘든 오른쪽으로 휘든 하나의 방향으로만 휘어지게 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의 몸의 사용 자체를 어떤 식으로 일관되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 기준을 오늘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드레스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 오늘의 포인트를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내 몸이 만들어내고 있는, 행하고 있는 문제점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만균 골퍼의 스윙에서 문제가 되는 움직임은, 오늘 개선시켜야 될 움직임은 백스윙 쪽으로 올라갈 때 내 하체가 오른쪽, 즉 약간 공에서 멀어지는 듯이 오른쪽으로 밀리는 현상이 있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오른쪽으로 온 상태에서 공을 치고자 할 때 골반이 그냥 획 제자리에서 회전돼 버립니다.
네.
그래서 오른쪽 저 뒤에서 한번 보시겠어요? 현재 이 공의 일관성을 방해하는 하체의 움직임은 백스윙이 올라갈 때 골반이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공을 칠 때 거기에서 회전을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럼 올바른 하체 움직임은 어떻게 되어야 되냐면 백스윙이 올라갈 때 오른쪽으로 밀리지 않고 공을 치고자 할 때 오히려 왼쪽으로 더 밀고 나가야 됩니다. 이거 체중 이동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임팩트 순간에 하체가 왼쪽으로 움직이는 게 이 체중 이동을 뜻해요. 근데 지금 만균 골퍼의 스윙에서는 오른쪽으로는 체중이 가는데 공을 칠 때 체중이 다시 돌아오지 않고 왼쪽으로 그냥 이렇게 회전되면서 빠져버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그게 그것도 고민이었어요.
아, 이게 원래 평소 좀 가지고 있던 고민이셨나요?
그 비거리를 아무래도 높이고 싶으면 체중 이동을 하라고는 하는데 그 제 나름대로는 체중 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아닌 것 같긴 한데 이제 유튜브는 보는데 네, 유튜브를 보면 어 이건 아, 잘 못 따라하겠는데 라고 생각은 했었어요.
네. 아, 이 방향이 맞나 싶은. 아, 좋습니다.
네.
그 체중 이동의 기준을 여기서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잡고 갈 텐데 매트 위로 한번 올라와 보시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문제점을 파악을 했단 말이에요.
네.
문제점은 사실 하체가 어떻게 쓰여지는가에 있고 그 위에서 상체 움직임도 같이 기준을 한번 잡아보면서 여기에서도 쓸 수 있고 가져가셔서도 이제 연습하거나 필드에 나가서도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기준점이 될 겁니다.
네. 네.
좋습니다. 어드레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주황 스틱 하나를 이렇게 오른발의 안쪽에 놓을 거고요. 다른 하나 파란색 스틱을 왼발의 바깥쪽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두 가지 스틱의 이제 역할을 설명해 드릴게요. 백스윙이 올라갈 때는 자, 공에 힘을 싣기 위한 장전이죠. 백스윙은.
네.
백스윙이 올라갈 때는 내 상체가, 머리가 이 주황 스틱, 스틱이 놓여진 곳까지 오른쪽으로 이동이 되면 됩니다.
머리가요?
네, 머리가, 상체가 같이 어드레스보다는 살짝 오른쪽으로 넘어와 준다 생각해 주면 돼요.
아, 네. 그래서 네.
음. 상체의 움직임은 오른쪽 주황색 스틱이 기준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내려올 때 하체의 움직임이 파란색 스틱 방향으로 밀고 들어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렇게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자면 상체로 와서 하체로 간답니다.
네. 하체로. 네.
그래서 이걸 이제 몸에 익혀놓을 건데 처음은 우리 목표 거리를 오십 미터로 잡겠습니다.
네.
편안하게 아주 가볍게 칠 건데 상하체 움직임을 내가 평소에 쓰던 움직임이 아닌 이 스틱 기준에 맞춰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 번 스윙을 반복해 볼게요.
네.
잠시만요. 스틱 살짝 조정해주고 좋습니다. 가볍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Good, 좋습니다.
그 혹시 질, 질문 하나만 해도 되나요?
네,
이 오른쪽 무릎이 쭉 펴지는 게 맞나요?
네.
아니면 이게 살짝 이렇게 구부리는 게 맞나요?
이게 유연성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네. 아, 네.
오른 무릎이 버틴 상태로 상체가 많이 꼬이면 꼬일수록, 그러니까 몸이 고무줄처럼 꼬여지는 양은 더 많아요.
네. 아, 네.
상체가 오른 무릎이 버텨지면서 오른쪽으로 넘어오면 버틸 수 있다면 꼬임은 많아집니다. 근데 만약에 몸이 이 오른 무릎이 버티기가 힘든데도 불구하고 너무 강하게 구부리려고 하고 있다 보면 상체에 꼬임이 생기지 않은 상태로 백스윙이 돼요.
아,
즉 결론은 백스윙이 올라갈 때 오른 무릎이 펴지면 펴지는 대로 놔주시면 됩니다.
아, 신경을 그렇게 네.
네, 신경을 크게 써주지 않는 게 좋아요.
아,
조심해 주셔야 되는 건 오른 무릎을 일부러 피면서 올리는 동작, 이것만 안 해주시면 돼요.
네. 아,
상체가 오른쪽으로 넘어오면서 자연스럽게 오른다리가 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너무 얘가 틀어 막으려고 하다 보면 상체가 뻣뻣해지고 몸이 막 경직이 이렇게 딱딱해지는 현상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아, 네.
얘는 최대한 신경을 안 써주는 게 오히려 좋다. 상체가 오른쪽으로 넘어와 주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봐주, 봐주시면 되고요.
음, 네.
이제 스윙의 속도를 살짝씩 더 높여보면서 우리 목표 거리는 한 백에서 백오십 미터 사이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드레스 때 지금 보시면 약간 왼쪽 어깨보다 오른쪽 어깨가 좀 앞으로 나와 있는데 얘는 살짝만 이 정도로만 닫아줄게요.
네. 네. 아,
약간 닫아준 상태에서 헤드만 이제 공 옆에 이렇게 조준해 주시고, 오케이. 속도는 가볍게 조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살짝 공이 왼쪽으로 휘어가는 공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스윙의 스피드를 내 평소 스피드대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좋아요. 지금도 공이 왼쪽으로 휘어가는 구질들이 나오죠.
네.
그 공이 약간 페어웨이는 벗어났지만 왼쪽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수치로 한번 우리가 확신을 한번 가지고 넘어가 보면 이 점 오라는 스윙의 궤도가 in to out이다라고 표시를 해주죠, 기계가.
네.
그럼 이 이 점 오라는 안쪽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궤도는 공을 왼쪽으로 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드로우를 낼 수 있다.
네.
지금의 내 스윙 궤도는 드로우가 나는 스윙의 궤도다. 이건 지금 제가 자신감을 심어드리기 위해서 한번 짚어드린 겁니다.
네.
좋아요. 이 상태로 계속 가볼게요. 이쯤에서 한번 몸의 움직임 한번 잡아주고요. 자, 백스윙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상체로 오른쪽으로 넘어왔어요. 골반을 살짝 버텨주면서.
네.
그럼 상체가 하체보다 오른쪽으로 와 있다라는 느낌이 들죠.
네.
여기에서 다운스윙은 뭐라 그랬죠? 하체로 왼쪽으로 간다 라고 하면 하체가 왼쪽으로 가는 동안 이미 오른쪽으로 넘어와 있었던 상체는 하체를 뒤따라서 쫓아가는 형태로 나올 겁니다.
네. 네.
그래서 하체가 먼저 다운스윙 때 내 몸과 채를 이끌고 들어가고 상체는 뒤에 남아있는 상태로 공을 타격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그 상체를 이렇게 엎어친다의 움직임을 지금 반대로 하는 겁니다.
아. 아 이렇게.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선수들 스윙 보면 막 뒤에 남아있고 머리 뒤에 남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어 네네.
그게 지금 우리가 설정하고자 하는 이 기준 안에 다 있는 겁니다. 이미 상체는 오른쪽으로 넘어가 놓고 다운스윙 들어올 때 안 돌아오니까 음.
아. 네. 네.
하체 골반이 왼쪽으로 밀고 나갈 때 상체는 오른쪽으로 이미 넘어와 있었기 때문에 하체보다는 뒤늦게 따라갈 거다.
아 뒤늦게.
그 움직임에서 이제 하체 리드, 우리가 하체로 체중을 그 몸을 이끌고 나간다라는 움직임들을 집어넣게 되는 거죠. 스윙의 스피드 저 더 올려서 실제 우리가 지금 세팅이 필드 세팅처럼 되어 있는데 필드에서 치는 정도의 스피드로 힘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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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여러 번 스윙을 반복해 볼게요. 오케이. 오, 평소 비거리는 얼마 정도 나오시나요? 필드 가면 혹은 스크린에서 플레이하실 때
스크린에서 한 이백이십, 삼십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이백이십, 삼십.
네.
음, 좋습니다. Good. 지금 마지막에 치신 두 개의 공이 페어웨이보다는 우측으로 갔지만 저 빨간 선들을 보시면 커브, 공의 휘어짐이 많이 없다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두 개의 공이 공이 휘어지는 양이 요거밖에 없었어요.
아 아. 네.
한 오 미터 남짓?
아. 네.
즉 처음에 몸풀 때 치셨던 것처럼 막 엄청 휘어짐을 가지고 좌우로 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저도 빨간색 포물선을 보시면 많이 휘지 않았죠.
어 좋 좋은데요?
저렇게 샷의 퀄리티, 샷이 얼마나 일정하게 휘어짐 없이 날아가는가를 가장 먼저 잡아낸 다음에 공의 출발 방향은 이 공의 휘어짐을 잡는 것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출발 방향은 예를 들어서 되게 쉽게 생각해서 어드레스 때 헤드가 뭐 이렇게 살짝 열려있고 닫혀있고 이 정도 조절만으로도 출발 방향은 바뀌어요.
네. 아. 네. 아.
공의 휘어짐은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상하체의 움직임을 일정하게 잡았을 때 많이 휘어지지 않고 일관되게 날아갑니다.
네.
좋아요.
음.
사실 근데 지금의 출발 방향도 나쁘지 않은 게 오른쪽으로 살짝 출발해서 드로우가 살짝 걸리면 이제 페어웨이로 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지금의 스피드 유지하면서 어드레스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아. 네.
여기 오른쪽 어깨가 많이 튀어나오지 않은 상태로 유지해주고 상하체 움직임 신경 쓰면서 풀스윙 스피드로 올려보겠습니다.
아, 열렸다.
오케이, 지금 중심을 잃은 샷인데 다시 한번 쳐볼게요. 저는 좋아요. 중심을 잃을 정도로 그렇게 하체 써주시는 거 좋습니다.
네. 네.
저는 이런 과감함 아주 좋아해요. 패스 영 점 사. 지금 하체 잘 나갔습니다.
네.
저는 그래서 임팩트 이후에 피니시 갈 때 중심을 잃으셨을 때 오히려 좋아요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내 자리에서 제자리 회전만 하면 안정감은 있어요. 피니시 때. 어, 이거 버틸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샷의 결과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지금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이 공이 날아간 거리가요, 이백칠십칠 미터가 갔거든요.
네. 이칠칠이요?
네, 이칠칠.
이칠칠은 좋은 숫자인데.
이칠칠.
네.
스크린 한번 보시면 날아간 궤적이랑 한번 같이 보시면 출발 방향은 살짝 오른쪽으로 가서 예쁜 드로우, 약간 왼쪽으로 휘어지는 방향을 가지고 이백오십 미터 캐리에 이백칠십칠 미터 토탈 거리가 나왔습니다.
어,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 지금 보시는 분들도 아, 한 번 잘 걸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네.
근데 한 번 잘 걸려서 저 거리를 뽑을 수 있는 몸의 움직임을 우리가 집어넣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저게 당연히 운일 수 있죠. 여기서 치다가 뭐 열 개 중에 하나 걸릴 걸 수도 있지만 그 하나의 고점이 내가 여태 경험하지 못했던 만큼 굉장히 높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그 기준을 잡는 데 있어서 엄청 드라마틱한 되게 이상한 거를 쓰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가져갈 수 있는 스윙의 기준점들을 가지고 이만큼 샷의 고점을 뽑아냈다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이 샷은 내가 오른쪽 스틱 방향으로 상체가 넘어오고 왼쪽 왼발 바깥쪽의 스틱 방향으로 하체가 넘어가는 동작이 일정하게 내 몸에 들어간다면 이 정도의 고점이 이제 필드에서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계속 반복해 볼게요. 지금의 이 좋은 기운을 가지고 여러 번 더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거는 정타로 진짜 정확하게 맞았네요. 아주 좋은 샷의 결과였습니다. 오케이, 하체 잘 나갔어요. 공 드로우성으로 잘 걸렸고 하나의 구질이 왼쪽으로 휘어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약간의 미세 조정을 조금 더 거치면 되겠죠. 이제 어떤 미세 조정을 할 거냐면 큰 거는 끝났어요.
네.
이제 약간 어드레스의 살짝 살짝의 변화로 왼쪽에 휘어짐만 줄이면 됩니다. 어드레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떻게 줄여주면 되냐면 자, 왼발이 조금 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왼발도 그렇죠.
아, 왼발이?
이 공을 오른발은 그 자리에 두셔도 돼요. 이 공을 왼발의 안쪽에 항상 품어주세요.
아, 네.
품어준다는 게 왼발의 바깥으로 공을 놓는 습관이 아니라 왼발의 안쪽으로 놓는 습관을 들여주셔야 이 상체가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공 쪽으로 쫓아나가는 어드레스가 안 나오거든요.
네. 네. 네.
왼발의 안쪽에 품어주고 오른 어깨가 뒤로 물러나 있는 어드레스를 기본적으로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의 기준은 왼발의 뒤꿈치 선상 안쪽, 뒤꿈치 선상도 좋고 그 안쪽으로 돌려와 주는 게 좋다.
네.
오케이, 지금 공 위치가 좋아요.
네.
음, 요 정도 미세 조정입니다. 제가 큰 거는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케이, 중간으로 예쁜 드로우성으로 날아가고 있고요. 페어웨이에 이백육십육 미터에 안착한 정타. 좋은 구질입니다. 자, 오른 어깨 살짝만 닫아줄까요? 그렇죠. 좋아요. Good! 요거 한번 볼게요. 휘어짐 없이 약간 드로우가 걸리면서 이백칠십칠 미터, 이백칠십팔 미터로 마무리가 됐네요. 자, 이 마지막 샷이 이제 오늘의 또 세호 샷이 됐는데 오늘 전반적인 느낌은 어떠셨어요?
네. 네. 일단은 그 휘어짐이 좀 준 거 자체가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제가 이제 연습을 좀 많이 하버- 하면 좀 필드 나가서도 많이 안 죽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그렇죠. 휘어짐이 적죠. 맞아요. 그래서 이 골프를 관두는 날까지 뭐 어, 어떤 골퍼든 공이 왼쪽으로 출발하고 오른쪽 출발하고 이거를 없앨 수는 없을 겁니다. 누구나 다, 물론 저도 그렇고요. 그렇지만 이 휘어짐을 누가 얼마나 잡아내느냐가 결국 골프의 실력을 판가름하는 거고 또 구력을 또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이 일정한 상체 하체 움직임을 기억해 보시면서 나만의 일정하고 예쁜 드로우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